어, 우리가 지금 이제 제시문 분석을 다 했고, 이제 이 비교 문제를 푼다고 할 때 이제 기준을 한번 잡아보자. 어, 일단은 뭐가 보여요?
사실.
어, 더 얘기해 보세요. 사실? 사, 사실로만 얘기를 하면은 어떻게 될까?
사실의 사료.
얘는 사실 얘기하고 있죠.
네.
어, 얘는?
쟤도 사실 아니에요?
어, 사실, 사실이고 얘는?
쟤도 사실인데
사실 문학작품은 허구잖아. 얘는.
진실.
근데 일단은 어, 그치, 진실은 진실인데. 근데 일단은 전체를 아우르는 주제어는 뭐가 될까?
가치.
가치야, 가치. 그래서 일단은 잡아야 되는 것은 가치 먼저 갖고서 잡아야 돼요. 가치 갖고서. 어, 가치. 이거에 대한 입장이 가치하고 뭐? 뭐하고? 학문과 같은 이거. 물론 문학은 학문은 아니지. 그렇지만은 이제 우리가 이제 가치를 표현하는 인간의 어떤 활동으로서 볼 때, 여기서 보면은 얘는 그러니까 가는 어떤 거야? 가치 개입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요.
어, 없고 그래서 뭐만 서술하게 되는 거야?
진실. 과학적 사실.
사실, 사실. 그지? 어, 사실만. 어. 그래서 요, 얘는 가치 중립적이어야 된다는 입장인 거고, 얘는 어떤 거니? 뭐뭐 해야 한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진 않지. 그걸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아, 역사를 보니까 사관들은 이러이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지. 그지? 여기서 보니까 이 제시문 나는 왕건의 사례를 놓고 보건대 어떻, 어떻게 하더라? 승자의 역사로서 가치를 개입시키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진술하고 있는 거야. 얘는 하, 가치 중립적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당위에 대해서 진술을 하고 있는 거고, 어, 얘는 얘도 가치를 개입시키는 거죠.
네.
얘는 가치를 개입시켜야 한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전체 주제를, 전체를 세 제시문을 공통으로 딱 묶어주는 것은 가치야, 가치. 가치 개입이야. 가치 개입과 관련해서 볼 때 안 된다, 해야 된다, 아, 하, 하고 있다, 해야 된다. 이해되니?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오케이? 어, 일단 하나는 그거 잡히고 있지. 그리고 또, 또 뭘 잡을 수가 있을까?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이것을 기준별로 잡는 그런 분석을 해, 해서 쓰, 쓰는 것을 못하겠다, 기준별로 잡아서 못 쓰겠다고 한다면은 요약해서 쓸 때 첫 문장 여기서부터 쓸 때 얘네들은 공통적으로 세 제시문은 공통적으로 그 학문과 가치 개입을 주제로 삼고 있다. 그러나 제시문 가는 가치 개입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는 반면에 제시문 나와 다는 가치 개입이 일어나고 있음을 또는 가치를 개입시켜야 한다는 것을 주장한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이해되니? 어, 이제 그렇게 써야 되는 거야. 하고서 가 요약하고 나 요약하고 다 요약하라는 거예요. 만약에 제시문을 기준별로 분석을 못했다면 뭐가 어, 이, 또 이제 어떤 차이가 있어요? 또 다른 차이점을 찾아봐.
정당성,
그치? 얘는 어, 뭐라고 다시?
정당성.
정당성? 어, 어떤 정당성?
가는 이제 과학적 사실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좀 더 크게 잘 안 들려요.
가는 과학적 사실로 이루어진.
과학적 사실로 정당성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의 정당성이지?
네.
어, 그럼 뭐의 정당성이야? 말을 만들어 보세요.
과학적 정당성.
그지? 과학적 진실을 말을 바꿔봐. 진리.
네, 진리.
어, 과학적 진리의 정당성은 어디에서 와? 사실에서 온다.
사실에
이렇게 하면 되겠지.
어,
그지? 그럼 여기서는 정당성이 어디서 와? 한번 그 뭐냐면은 한 제시문에서 내가 중요한 요소라고 뽑아냈잖아? 그럼 그 요소가 다른 제시문에 있는가를 계속 교차 비교를 해줘야 돼. 이해되니? 자, 여기에서 볼 때 그렇게 얘기했어 지금. 지금 뭐라고 했냐면은 이제 과학적 진실이라고 해. 여러분이 진리라는 말을 못 썼다면 과학적 진리 또는 진실이라고 했는데, 요거에 지금 문제로 삼은 것이 뭐였냐면은 여기서 뽑아낼 수 있는 게 정당성이라고 얘기했어. 정당성. 자, 이게 과학적 진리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내가 말하는 진리가 정당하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그 정당성은 어디에서 온다? 얘는 가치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뭐에서 온다? 사실에서 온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럼 얘는 역사서술에서의 이 정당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가? 뭐가? 아까 뭐라고 했어? 승자의 역사를 했잖아.
네.
그러면 얘의 정당성은 어디서 와? 권력에서 오는 거죠. 그지? 승자에서 오고. 이런, 이런 식으로 비교해서 분석해 들어가는 거야. 정당성이. 이해되니? 그럼 얘도 그 얘기할 수 있죠. 아주 좋은 거 찾아냈어. 정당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역사서술에서의 정당성 어디에서 온다? 이 정당성? 뭐에서?
권력에서
어, 권력에서, 힘에서 온다. 또는 승자, 승리에서 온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또 그럼 얘는 똑같이 있나 찾아보세요.
자유, 삶의 가치,
그렇지. 삶의 가치인데 그 가치를 좀 더 멋지게 표현해봐. 여기선 자유라고 했지.
보편적 가치, 보편적 가치,
자유는 어떤 가치들 중에 하나야? 뭐라고?
보편적 가치.
그치? 이제 여기서는 우리가 문학작품에 이것이 이제 좋은 문학작품이다라고 말을 할 때 그것이 표현해야 되는 가치가 있는 거죠. 그 가치가 뭐라는 거야? 보편적 가치라는 거죠. 보편적 가치에 의해서 정당성을 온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이해되니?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야 이게. 잘했습니다. 어? 이렇게 달라지는 이유가 있죠. 또 왜? 얘는 뭐 하는 거야? 과학적 진리 찾는 거니까. 그지? 어, 사실에 대한 진리를 찾는 거야 얘는. 진리. 얘는 역사죠. 역사라고 하는 거 우리 예전에도 저기에서 봤지만은 우리, 우리 역사라고 하는 게 뭐야? 서술이, 역사 서술이 뭐 할 수밖에 없어? 주관적일 수밖에 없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제 승자의 역사가 되는 거야. 여기서는.
여기서는 문학은 허구임에도 불구하고 얘가 환기시키려는 것은 보편적 가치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지금 우성이가 얘기한 거랑 사실상 이제 유사한 내용이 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 답안에서는, 답안에서는 사실 그 기준을 세 개로 잡아놓고 썼었는데 사실 두, 세 개가 아니라 사실은 두 개라고 보는 게 맞아. 단락 분리시켜서 놓은 것을 정리해 놓은 단락이야. 결론 단락의 성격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핵심은 일단은 가치가 개입한다, 안 한다. 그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그 가치 개입과 관련해서 이제 학문에서 추구하는 것이 뭐냐, 각 영역에서 추구하고 있는 게 이 차이를 가지고 쓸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여기서 이데올로기를 통해서 얘는 뭘 하려고, 그러니까 목적으로 보면은 얘는 진리탐구가 목적인 거고, 얘는 뭐가 목적이에요? 승자의 권력을 정당화하는 게 목적인 거야. 지배집단의 이데올로기, 지배집단의 권력, 이것을 정당화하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가치에 개입할 수밖에 없는 거지. 여기에서는 우리가 보편적 가치를, 사회에서 억압되고 있는 보편적 가치를 회복시키려고 하는 거죠. 그지? 이제, 이제 그런 차이도 쓸 수가 있겠지. 그지? 근데 아까 효근이가 뭐 했어? 이 대일 구조 얘기했죠. 그지? 이 대일 구조로 얘기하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요? 한번 크게 한번 나눠봐. 유진이 한번 나눠봐, 유진이.
이 대일이.
어, 이 대일로 나눠봐. 같은 거 두 개로 묶고, 그러니까 같다기보다는 유사해 보이는 두 개와 전혀 다른 하나로 묶어봐.
가랑 나랑.
어. 그렇지. 가하고 나다로 묶으면 되겠지. 그렇게 쓰려면. 그지? 왜? 여기서는 가치가 개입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반면에 여기 가치를 배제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지? 그렇게 해서 쓰면 돼요. 그리고 얘하고 나, 얘는 어떻게 또 차이를 둘 수가 있지? 가치가 개입해 있으면서도 둘 사이에서 추구하는 가치는 좀 다르죠. 어떻게 달라요? 얘는 지배 집단의 소수 집단, 그지? 특정 집단의 가치라고 하는 특수한 가치야. 그지? 어, 얘는 이제 승자의 왕건의, 왕건의 고려라고 하는 그 걔네들 이제 고려 정권의 가치를 얘기를 하는 거고, 맞지? 얘는 그게 아니라 그걸 넘어서서 보편적 가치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그런 차이를 이제 해갖고서 여기서 또 이제 서술하게 되겠죠. 이해되니? 어. 이대일 구조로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이 이 연세대 문제를 풀 때 제일 어려운 점이 뭐라고 그랬어요? 기준 잡는 거야. 어, 분석적으로 기준 잡는 거야. 그 분석적 기준을 잡으려면, 분석해서 기준을 잡으려면 어떻게 해라? 제시문을 교차 비교하고 한 제시문에서 찾아낸 것을 정답이라고 가정을 한 다음에 다른 제시문에서 그 요소가 있는가를 끊임없이 탐구해야 돼. 똑같이 찾아봐야 돼. 그지? 아까 그 정당성 얘기했잖아. 그러면 그 정당성이 또 뭔가를 일단은 그걸 주제화 시켜보세요. 응? 그런 다음에 그 주제화 시켜놓은 그 개념이, 그 개념이 다른 제시문에 있는가 똑같이 보라는 거야. 선생님이 이거 어떻게 표현했어요? 오엠알 카드 얘기했잖아.
오엠알 카드 생각 안 나냐? 어? 여러분들 그 저기에다가 오엠알 카드에다가 색칠해갖고서 시커멓게 칠해갖고 컴퓨터에다 딱 오엠알 리더기에다 넣으면은 이게 답이 따닥 나오고 몇 개 틀렸나 맞았나 점수가 딱 계산돼서 나오잖냐. 그지? 근데 이제 그걸 어떻게? 어? 만약에 이제 그 기계가 고장났어. 기계가 고장났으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기억 안 나? 오엠알 카드 정답지를 하나를 구멍을 뽕뽕뽕뽕 뚫어요. 그런 다음에 여러분 답안지에다 탁 엎어보면 돼. 이해되니? 그런 식으로 해갖고 쉽게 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면은 지금 선생님이 비유적으로 얘기한 게 뭐냐면은 정답으로 뚫은 그 구멍 뚫은 거 이게 뭐다? 비교 기준 하나 잡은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요, 이 제시문을 읽으면서 뽑아낸 것을 이 제시문에다 그대로 엎어보는 거야. 아까 정당성 그랬잖아. 그럼 뭐의 정당성? 어? 과학이 추구하는, 과학이 찾으려 하는 진리의 정당성 이렇게 된 거지. 그럼 역사 서술의 정당성 말이 되나 보라고. 말 되네? 그럼 써도 되는 거야. 그럼 여기에선 뭐예요? 어? 소설로서 추구하는 보편적 가치 정당성 또는 문학의 정당성, 문학 활동의 정당성 뭐 이런 뭐 말을 만들어 보라고. 그래서 여기서 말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해보고 여기다 해보고 여기다가 엎어보라는 거지. 이해되니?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찾아내야 되는 거야. 이게. 그렇게 해서 했는데도 기준을 자, 내가 도저히 못 잡겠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들면 어떻게 해라? 그 다음에 정 안 되면은 어, 요약식으로 가라. 요약식으로 가라. 요약식으로 가도 어떻게 해? 주제어와 관련된 결론에서의 차이를 찾아내야 돼. 어, 그래서 서론에다 쓰고 그 다음에 엑기스만 뽑아서 요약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이해되죠? 할 수 있겠어?
저 이 대일 구조할 때 가다랑 나는,
왜 그렇게 나눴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사실이 왜곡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궁예는 사실 그 중 출신인데 그걸 왕 왕족 출신이라고 거짓말하고 있고, 근데 가는 진실의 바탕을 둔, 그러니까 사실에 근거한 진실 탐구를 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다도 독자의 삶, 그러니까 그 삶의 사실에 기반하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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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에 기반했는데 그것도 가짜잖아.
근데 그게 사실에 기반하는 거 나는 아예 그냥 사실 자체를 비 뭐지 박 왜곡시킨 거니까 저는 그렇게 봤어요.
허구잖아. 음. 야, 그러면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어, 지금 이제 다른 제안이 나왔어. 이제 아까 처음에 이제 저기 유진이한테 했을 때는 이제 어떻게 했습니까? 가랑 나, 다로 했죠. 일단은 요것이 눈에 확 띄어, 이건. 그지? 가치라고 하는 것을 개입시키느냐 안 하느냐. 그지? 이렇게 해서 눈 띄어. 근데 이제 효근이는 뭐라고 했습니까? 가랑 어, 다랑 하고 나랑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러면 이제 한번 보자. 지금 얘기를 한 것이 가는 어떻다라고 얘기한 거야. 가는.
일단은 사실에 기반을 한 거죠. 그지? 사실에 기반을 했고, 나는 지금 왕건 같은 경우에는 어땠다? 사실을 어떻게 했다?
왜곡.
왜곡을 했다. 이런 거야. 자, 왜곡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왜곡이라는 단어를 쓸 때 어떤 뉘앙스가 있어요? 부정적인 거지. 그지? 이렇게 했어. 그러면은 선, 그래서 다는 어떤, 어떤, 왜 그런 거야? 사실에 기반했다고 그랬지. 그런데 기반했지만 선생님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 그거 허구 아니야? 왜곡시키는 거 아니야? 라고 했죠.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어, 방어를 해봐.
그러니까 그 왜곡이라는 게 저 왜곡은 그냥 사실 자체를 뒤흔든 거고 기반한, 그러니까 사실에 기반한 게 아니고 거짓이고, 다는 선생님 말한 대로 문학적 허구가 들어갈 수 있지만 그마저도 그 허구가 기반이 되는 것은 독자들의 삶이라는 사실에 기반한 거니까 완전한 허구가 아니다.
음. 어. 그러니까 얘는 그 자체가 그냥 거짓이라는 얘기지. 어. 어? 어?
저는 그렇게 봤어요.
그러면 선생님은 그 거기에서 약간 좀 바꿨으면 좋을 것 같아. 뭘로? 그러니까 사실이라는 말을 거기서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거든? 표현을 좀 바꾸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정당성을 찾아요.
오히려. 뭘로?
그래서 아까 정당성
어, 아니, 그거 말고. 차라리 진실이라고 얘기를 하면 어떻겠어?
아, 진실도 쓰긴 썼어요.
음.
슬픈.
그러면은 여기서는 사실에 기반해서 진실을 탐구하고, 얘는 사실에 기반해 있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의 진실을 추구하는 거. 그지? 차라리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 너네들 공부할 때 논술 문제에서 예전에 봤던 제시문들 이런 것들 다 뭘로 삼아라? 배경 지식으로 삼아라. 그 지난번에 써봤었던 고려대학교 이천십삼 년 모의논술이 이걸 쓰기 위해, 위해서 사용되는 배경 지식이 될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그냥 사실이라고 얘기를 할 때는 정당화시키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거든. 만약에 이제 사실에 기반을 했다라고 말을 하는 건 괜찮을 건데 얘하고의 차이점을 드러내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을 수도 있어. 근데 하려면은 거짓이다 아니다 얘기를 해야 되는데 사실이 아닌 것은 픽션도 거짓이잖아. 그래서 그거보다는 선생님 생각할 때는 요것을 얘네 둘을 묶는 주제로 진실이라고 말을 하면은 어, 진실이라고 말을 하면 오히려 좀 그, 예, 더 매끄럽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 어, 일단 선생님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제 효근이가 쓴 것을 한번 첨삭을 해봐야지 알 것 같아. 근데 어쨌든 그러면은 이렇게 나누는 것도 말이 되겠죠. 어쨌든 지금 이게 전혀 부당하게 나눈 것 같지는 않다라는 거지. 그지? 근데 뭐가 중요해? 내가 그렇게 나눈 근거를 분명하게 제시를 해줘야 되는 거야. 알겠지? 어, 이 대일 구조로 가도 좋고 일 대 일 대 일로 이렇게 삼자 비교를 직접 해도 좋고 상관은 없는데 어, 여러분들이 연대는 이런 것들을 계속 연습을 해봐야 돼. 이제까지 해놓은 것 갖고 다시 한번 복습을 하세요. 우리 한번 휴강 할까? 휴강 한번 해갖고 집에서 그 시간 동안에 샥 복습하게 해볼까? 아니면은 문제 풀지 말고 한번 불러갖고 저기를 하든가. 어쨌든 하여튼 저기를 좀 하세요. 그리고 이 연세대 문제 이제까지 풀었던 거 복습해가면서 한번 구도도 다시 잡아보고 이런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제시문을 깊게 읽어야 돼요. 여러분이 연세대를 목표로 한다면. 알겠지?